우리는 지인 영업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친구가 음식점을 열었어요. 창업했어요. 한 번은 가겠죠? 그죠? 한 번은 가겠죠? 가서 팔아줄 수 있겠죠? 근데 그 친구가 창업한 게 음식점이 아니야. 공인중개사 사무실이야. 그럼 가서 아파트 하나 사줄 수 있어요? 안 되죠. 그죠? 이 친구가 새로운 일을 했는데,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했는데 딱 보니까 보험 일이에요. 근데 정말 친한 친구야. 그러면 그냥 간단한 거 하나 정도는, 정말 친하다면, 그죠? 간단한 거 하나 정도는 들어줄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친구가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차렸어. 하필이면 강남에다 차렸네? 급매물 나왔대. 22억인데 19억 5천만 원, 25평. 와, 이거 정말 급매물이야. 그 친구의 수입을 위해서, 그 친구의 계약 한 건을 위해서 지인이 가서 그거 사줄 수 있어요? 또는 이 친구가 강동구에다가 중개사무실을 열었어요. 그럼 나는 강서구에 살고 있는데 가족들 다 데리고 이사 갈 거예요? 강동구로? 이 친구 계약한 건 내가 도와주기 위해서? 안 되잖아요. 그죠? 지인 영업이 안 된다. 그래서 슬프다가 아니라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도 굉장히 떳떳할 수 있는 거예요. 오랜만에 친구가 연락 왔어요. 찾아왔어요. 한 15년 만에 찾아왔어요. 이런 경우 대부분 뭐죠? 그죠? 대부분 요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일단 약간 거리감이 생기잖아요. 그죠? 근데 우리 중개사들은 지인 영업이 안 된다. 그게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사회생활에 좀 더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, 그리고 사실 부동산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관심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러 가지 또 물어볼 때 본인을 찾습니다. 주변에 그래도 이왕이면 중개사를 찾아요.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가서 뭐 이거 8억 5천만 원인데 하나만 사줘 하고 다닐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죠? 그럴 수도 없는 직업이고 지인 영업이 안 된다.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 혼동을 하세요. 특히 이제 한 40대 후반, 50대 중반 요 사이에 계신 분들. 사회생활을 좀 왕성하게 하시다가 제2의 인생으로 공인중개사를 택하신 분들은 어디에 들어가서 우리가 소속공인중개사를 겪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죠? 안 뽑아주니까 나이 많다고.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냥 차리신단 말이에요. 내가 그래도 이 지역에서 오래 살았는데, 내가 그래도 뭐 이 근처에서 직장 생활을 한 20여 년 했는데, 아는 사람이 여기 이만큼 있는데 어떻게든 되겠지. 자, 그 아는 사람들이 절대로 와서 25평 아파트 어우 개업 축하해 하면서 사주지 않습니다. 지인 영업 자체가 되지 않고 그 사람들은 말 그대로 지인이지 이 업을 내가 유지하고 있는 데 있어서 인맥이 절대 되지는 않는다. 그러니까 우리가 창업할 때 꼭 내가 잘 아는 지역에서 창업을 하는 것이 유리하냐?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 지역의 시세를 파악하는데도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요? 그 지역의 시세를 파악하는 거는요, 가서 본인이 열심히 사주만 다니면 시세 파악하고요, 골목 파악하고요, 사주만 있으면 다 파악돼요. 그러니까 내가 이 지역에 익숙하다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아는 사람이 많다는 것뿐이지 그게 내 매출하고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거는 절대 아니다. 여기서 이제 혼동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디서 중개업을 할 것이냐를 처음 찾을 때 익숙한 지역으로 대부분 가시는데 의미 없다. 이런 지역에서 좀 해보고 싶어 라고 하면, 근데 거기는 내가 잘 모르는데 상관없어요.